주님 메시지. 주께서 말씀하시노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룰지니라. 아버지께서 너희를 구원하시려고 지금 이 시간에도 너희를 지켜보시며 간구하고 계시노라. 너희 연약함에 마음 아파하시는 아버지께서 너희를 도우시려고 너희와 함께 하시나니 자녀들아, 마음을 열어라. 하나님을 향해서 너희 온 마음을 쏟아 놓아라. 너희 안에 있는 복잡한 생각들, 너희를 힘들게 하는 어려운 일들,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면 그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노라. 너희 생각이 나와 함께 하고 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한다면 너희 생각은 온전하여질 것이며 너희 삶도 온전하여질 것이니 모든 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라. 모든 문제들은 너희 생각에서 비롯되며 너희 욕심으로 인하여 죄가 들어오나니 너희 영혼이 피폐해지는 것이니라. 죄에 대하여 민감하여지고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여져서 너희 자신을 살필지어다. 너희를 죄악으로 이끌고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악한 영들의 공격을 알아차려야 하리니 너희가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모든 악을 이길 것이니라. 너희 자신의 생각에 몰두하지 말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구하여서 너희 모든 것을 바로 잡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을 의지하여라. 하나님은 긍정적인 마음을 주시며 감사하는 마음을 통하여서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해결될 것이니 하나님께는 문제가 되지 않노라.
자녀들아, 내려놓아라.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라. 하늘을 소망하는 자는 하늘의 것을 생각하나니 너희가 이제 곧 아름다운 하늘나라에서 영생 복락을 누릴 것이나니 그 기쁨을 생각하여라. 이 땅의 것은 다 지나가는 것들이요 영원하지 않는 것이요 천국의 생활에 비하면 가치 없는 것들이라. 너희가 천국을 알았으면 천국의 삶을 준비함이 마땅하도다. 너희 가치를 천국에 두고 부지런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서 천국의 삶을 예비할지니라. 지금 준비하지 아니하면 영원히 후회하게 될 것이나니 풍성한 천국의 삶을 누리고자 원한다면 지금 천국을 침노하여라. 낭비할 시간이 없으니 너희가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 부지런히 힘써서 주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너희가 행한 대로 갚아 주시리라 하였으니 믿음을 가지고 열심을 내어라. 그 날에 큰 영광을 얻으며 큰 기쁨을 누릴 자가 누구일 것이냐? 영원한 행복을 꿈꾸어라. 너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많은 복을 주시기 원하시나니 구하여라. 구하는 자가 받을 것이니라. 힘써 하나님을 구하고 너희 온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지니라. 아름다운 신부로 단장되어서 영원한 기쁨을 나와 함께 누리기를 바라노라. 샬롬. 아멘.